오늘도 힘내서 포켓몬 해봅시다. 예. 나 뭐 해야 되지? <laughs> 나 뭐 해야 되지? 옷은 어떻게 갈아입어? 나 생각해보니까 옷도 안 갈아입었네. 아, 옷가게에서 갈아입어야 돼? 아, 갈아입고 가면 뭐 줄라나? 아, 어? 아, 이 사람이 관장인가 여기? 어? 어? 아, 이렇게 한다고? 문제. 페어리 타입의 약점? 뭔가 독 타입일 것 같은데? 강철이에요? 둘 다라고? 착하신 분이었네. 그러게, 그냥 맞추라고 준 거였구나. 어떻게 알았누? 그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씨. 이거 내가 봤을 때 오믈렛 고르면은 오답 카레입니다 이랬을 것 같아. 일부러 여기서 한번 깔라고. 문제. 핑. 잠깐만, 얘 몸에 둘 다 다 있거든? 색깔이? 근데 비중이 제가 눈썹이랑 눈 사이에 눈덩이에 그 마스카라 뭐라 그러지? 화장을 했는데 그게 보라색이야. 보라색이다 이건. 역시. 오, 무서워 무서워. 봤어요. PV에서 봤어. 오, 소리 웅장한 거 봐라. 젊어 보여요. 그래. <laughs> Good. 와, 본인 저거 회춘했다는 소리 들으려고 포켓몬을 죽여버리네. 여기는 보니까 얼음 관장일 것 같은데? 얼음, 아까 얼음이라 그랬지? 채팅창에서. 여기 뭔가 느낌이 설마 미끄러져가지고 퍼즐인가 이것도 설마? 상남특. 어! 어! 아니, 저 어떻게 가야 돼, 이씨. 아, 몰라, 그냥 가. 뒤지면 되지 뭐. 사실 지뢰찾기란 맵에 있는 모든 지뢰를 찾으라는 게 아닐까? 그런 의미에서 바라보면은 난 지금 굉장히 이 게임을 잘 즐기고 있어. 야발! 와! 내가 밟은 거랑 비슷하다. 지뢰 개수. 오, 뿌듯하네. 와, 머리카락 봐. 멜론. 머리카락에 멜론같이 생기긴 했네. 와, 진짜 못생겼다. 와, 나 포켓몬한테 이런 거 말한 적 처음이야. 진짜 못생겼다. 어? 어? 뭐야? 이것도 한 방이었네.
오. 이걸 안 죽네? 뭐야? 이거 라프라스 저거 내가 볼 때 개사기다. 죽어. 잘가. 이제 3개 남은 건가? 일단 안경 먼저 빼야 돼. 안경 빼고. 어우, 인물이 확 사네. 오케이. 이제 가자. 내가 진짜 재밌어하는 여기로. 포켓몬 방송할 때 개꿀팁이 있는데 내가 먼저 언급 안 해도 오! 오! 감블러님 저기 뒤에! 이러면은 그 무조건 좋은 포켓몬이라 먼저 언급 안 하는 건 안 잡아도 된다는 뜻. 이게 내가 못 보고 넘어가잖아? 그러면 답답해서 말하는 사람이 있어. 평소에 방송 잘 보다가. 그런 분들 도움 받으면 돼요. 가만히 있다가. 도토리, 근육무, 뭐야 헬스장인가? 뭐야? 헬스장이네. 도망가자. 나 같은 면치들은 여기 오면 안 돼. 아, 나 이 향모노들. <laughs> 은혜야! 은혜다, 은혜. 야, 은혜랑 드디어 싸운다. 아, 은혜 나한테 돈 빌려줘서 좋아. 좀 나와봐. 나 포켓몬 센터 좀 가야 돼. 그래. 이야, 립싱크 걸렸다, 얘. 수고. 들어가. 잘가. 오, 센 거 봐. 와, 진짜 세다. 이러면 나 배치 하나 남고 포켓몬 55까지인가? 2대2면은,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아, 설마. 다이맥스 하겠네. 와, 웬 빌딩이 됐냐? 아, 거다이맥스야, 얘는? 허, 체력 따는 거 무엇? 오우야. 와. 이제 내가 다이맥스하고 저 패면 되나? 오케이. 아, 진짜 힘들게 이겼다. 훈훈해. 이제 열차 타야 되는구나. 그 전에 기다리고 기다리던 wild area에서 잡으러 가야지. 얘 뭐야? 와, 메타몽이다. 오왕 짤랑 짤랑 따라란. 나온다. 아, 나오네. 왠지 여기서 아까 AV 봤었어. 이건 잡아야지. 레벨이 56인데 한 번에 잡아요. 딱 보세요. 한 번 더 흔들리고 찰칵 사진기. 별거 없어요. 그냥 뭐 기본.
우와! 이거 내가 원하는 지형에 가서 한번 해보자. 뭐 나오려나? 아, 근데 빨간색이네. 어? 사성. 벌레 페어리? 와! 뭐야? 완전 별론데? 생김새 뭐야? 잡았다! 사성은 보상 뭐 줄까? 우와. 우와, 뭘 이렇게 많이 줘? 아, 나 스토리 미는 것보다 이게 더 재밌다. 어쩜? 스토리 괜히 밀었누. 계속 이것만 하고 있을걸. 나왔다! 제발. 뭐야? 이런 뭐 나오는 거야? 어레곤. 실화야? 어! Oh my god! 아니요. 집에요. 아, 굳이 봐야 돼? 프테라를 기대했건만 어째서 저런 게, 저런 흉측한 게. 오, 부금 신나는 거 봐. 얘가 악이었나? 고스트였나? 악? 나 그럼 망했네. 이거 레벨 안 올리고 왔으면 되게 힘들었겠다. 아, 이게 거다이맥스야? 보면 볼수록 분위기가 유은혜 닮았단 말이야. 오, 눈에 불 켜진 거 봐. 존내 강함. <laughs> 아니, 거다이 팬텀 진짜 못생겼. 아니, 혓바닥 내밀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입 벌리고? 편도는 되게 이쁘게 생겼다. 쟤는 감기 잘 안 걸리겠다. 와, 진짜 단단하긴 하다 라프라스가. 약한 것도 아니야 심지어. 여러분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잠깐만, 금랑이면 날씨 파티였나 금랑이? 아, 맞다, 얘 걔지. 걔 빌딩 세우는 애. 이름 개어려워. 그 드라 뭐 투톤인가 뭔가 그거? 한 방엔 안 죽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강해 보여 쟤. 내가 죽겠다 이러면. 어예. 오, 더 진해졌어. 오! 머리에 비엔나 소시지 무엇? 뭐야, 사라졌어. 이제 얘랑 싸우나? 설마 무한다이노 가지고 있는 거야? 오, 부금. 오. 우와, 뭐야. 와, 포크레인이다. 우와. 잡긴 잡았네. 와, 디지몬.
이걸 몬스터볼로 던진다고? 와, 뭐야? 깨졌어, 몬스터볼이. 어, 뭐야, 이걸 나랑 싸워, 이거? 잘가. 다이맥스인가? 아닌데? 뭐야, 어디 가는 거야? 오, 그거 닮았는데, 모기약? 어? 기술을 쓸 수가 없대. 아, 설마 여기서 부름을 받고 물속에서 갑자기? 우왕! 와, 비엔나. 개꿀맛. 오. 오. 와, 저 양 뭐야? 저기 제일 끝에. 뭐야, 저거. 걔 없어 보여. 오. 아, 소드 할걸. 전설의 포켓몬이 쓴다는 게 몸통 박치기야? 결국에 막타는 뭐 실드가 쳐주게 한다는 그런 건가? 데미지 부족해서 못 잡으면 레전드. 까비. 어우, 뭐야. 이걸 좋아한다고? 오, 아, 차라리 그냥 벗고 다니지, 평소에. 불비행이면은 전기도 2배고 물도 2배야? 바위가 4배고? 와, 이쁘다, 이거. 거다이맥스. 사실 이미지상으로는 리자몽이 제일 적폐가 아닐까? 메가 리자몽, XY도 있고 거다이맥스도 있고. 안 꿀려. 이미지가 안 꿀려. 비주얼이. 오, 오, 개멋져. 근데 진짜 세긴 하다. 강하긴 하네. 오, 저놓고 말이 많네. 그냥 빨리 그 자리나 주고 빨리 가지. 시간 아깝게. 뭐래, 패배자가. <laughs> 말이 많아? 오, 멋지다. 오,
야, 2등도 잘한 거야.
그 스킵 못하나요? 빨리 나 하고 wild area 가고 싶은데.